놀라운 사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세운 나라 이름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도 고조선 가설로 지어놓은 이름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다 길다의 법칙으로 지어놓은 이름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고조선 가설은 고조선의 유민들이 딴 데 가서 나라를 지으면서 지었다고, 딴 데 가서 나라를 만들면서 지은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나라들은 도대체 어떤 나라들일까요? 혹시 고조선 우리 유민들이 가서 초기에 그들이 지어놓은 이름이 아닐까? 그들이 나라 이름을 지었지 아니하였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조선의 유민들이 그 나라에 가서 지어놓은 이름일 것이다. 그들 나라와 우리 민족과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비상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향가 연구 과정에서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고대 한반도인들이 향가 문화와 향가와 향언 문화를 가지고 바다를 건너가서 일본 열도를 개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고대 한반도를 가지고 뜻과 발음의 법칙을 가지고 뜻발의 법칙을 가지고 향가와 향언을 짓고 있었다라는 사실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는 명확한 사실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일본의 뜻을 해의 본향, 해가 떠오르는 곳, 이런 식으로 풀고 있습니다. 이러한 풀이는 틀립니다. 향언으로 보면 틀립니다. 향언과 고조선 국호의 가설을 모르는 풀이였습니다. 일본은 다시 풀려져야 합니다. 우선 일본의 일자를 보십시오. 날일 해 아니겠습니까? 해를 뜻하는 거 아닙니까? 이 일은 새벽에 깜깜한 그런 뜻이 아니고 여명의 해가 떠올라 중천에 떠있는 해를 가리킬 때 날일자를 쓰고 있습니다. 한낮에 큰 해를 말하는 글자입니다. 크다, 길다 구조에서 본다면 크다에 해당합니다. 이 영상은 후지산에서 바라본 일출의 모습입니다. 바로 하늘에 떠오른 해, 저게 바로 날일자입니다. 그리고 새벽의 해는 아침 조자라든지 뭐 그런 걸로 표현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본의 본자를 보겠습니다. 본은 크다 길다에서 본다면은 길다라는 뜻에 해당돼야 할 것입니다. 본이라는 글자 중 길다에 해당하는 뜻이 있었습니다. 본은 초목의 뿌리 본입니다. 사전 찾아보십시오. 초목의 뿌리가 뻗어나가듯이 길게 뻗어나가게 해주소서, 이런 뜻의 향언으로 쓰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이라는 국호는 일본이요 한낮에 해같이 크고 영원하라, 이런 뜻을 가진 향언이었습니다. 고대 한반도인들이 어떠한 과정을 거쳤든지 간에 향언 문화를 가지고 일본 열도로 건너갔고 그 문화에 따라서 이름을 지었다라는 강력한 뜻이 되겠습니다. 고조선의 국가 이념을 이어받아서 일본에까지 가서 이름을 짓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진 역시 후지산의 일출입니다.